스토리 작가 차탁한 역의 김동휘 씨, 팀알랩의 키보드 워리어 펩텐 역의 홍경 씨, 그리고 안국진 감독님을 모두 환호가 필요합니다. 자, 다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우리 홍경 씨 올라오셨고요. 네, 다시 한번 인사드릴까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자리에 착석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마이크가 있습니다. 와, 지금 이분들이 등장하자마자 이곳에 온도와 공기가 다 바뀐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마 지금 앞에 계신 우리 배우님과 감독님들도 굉장히 기분이 좋으실 것 같은데요. 먼저 손석구 씨부터 인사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clears throat> 댓글 부대에서 임상진 기자를 연기한 손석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댓글부대에서 찡퍼킹 역할 맡은 김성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어서 김동휘 씨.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댓글부대에서 제보자 차타캇 역할 맡은 김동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홍경 씨.
네, 안녕하세요. 저는 펩텐 역할 맡은 홍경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감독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댓글부대 연출한 안국진입니다.
보다 지금 이곳은 정말 환호와 열기로 가득한데요. 먼저 감독님께서 우리 관객분들께 댓글부대 어떤 작품인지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댓글 부대는 임상진이라는 기자에게 여론을 조작하는 어떤 집단이 와서 자기들이 겪었던 걸 제보하면서 기자가 모든 진실을 파헤치는 과정을 담은 영화입니다.
정말 웰메이드 범죄 드라마의 탄생을 예고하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우리 배우분들께서 사실 이 영화를 꼭 봐야 하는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 배우분들이 꼽아주시는 관전 포인트를 일단 손석구 씨부터 먼저 좀 뽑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지금을 사는 우리나라에서밖에 나올 수 없는 얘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굉장히 스펙타클하지만 그게 우리 생활과 너무 밀착형이기 때문에 현실적이고 영화를 보실 때 이게 그냥 다른 어떤 환타지의 얘기가 아니라 내 얘기다 생각하고 보시면 이 끝까지 굉장히 웃기면서도 막 무서우면서도 많은 감정을 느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정말 흥미진진한 영화를 만나볼 수 있다.
굉장히 현실적인 영화입니다.
네, 아니 사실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영화이기 때문에 아마 보시면서 우와 우와 이렇게 아마 환성을 좀 지르면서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김성철 씨는 어떤?
저도 석구 배우님 말씀하신 대로 되게 현실에 맞닿아 있는 영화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또 저희 배우들의 조합도 되게 신선하고, 그리고 또 안국진 감독님께서 천재적인 연출을 해주셨기 때문에 저희 영화 자체가 되게 신선하고 재밌는 영화로 여러분들께 다가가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천재적인 연출과 화려한 캐스팅. 너무 좋은데 벌써부터 너무 기대가 됩니다. 김성철 씨. 멘트 준비하신 것 같은데요, 김성철 씨.
아니, 전혀 아니에요.
이런 완벽한 멘트가. 자, 이어서 우리 김동휘 씨.
저는 그 스태프분들이 저희 진짜 그 영화계 어벤져스라고 할 정도로 촬영팀부터 시작해서 조명팀, 뭐 미술팀, 분장, 의상 전부 다 진짜 정말 잘하시는 분들만 모여서 정말 스타일리시하게 감독님이 딱 원하는 대로 모든 걸 다 맞춰줄 수 있는 스태프분들이 과연 어떻게 그 감독님을 따라서 그걸 다 연출을 해냈을까, 그거를 좀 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와, 정말 그 충무로에 우리 어벤져스가 다 모였다고 할 정도로, 아니 이분들 멘트를 준비하신 것 같은 느낌인데요. 이러면 홍경 씨 약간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관전 포인트 설명해 주시죠.
네, 앞에 뭐 석구 선배님 비롯해서 두 배우분들이 다 얘기를 해주신 것 같아서 그냥 저는 어떻게 즐기시면 좋을까 얘기를 해보면 이 세 분들이 말씀해주신 것들 중 하나라도 뭔가 홀릭이 되신다면 그냥 와서 영화라는 게 많은 정보를 갖고 보는 것보다 그렇지 않은 게 더 좋잖아요. 그래서 그냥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와우, 그냥 극장으로 오시면 된다. 아, 준비 없이 그냥 오셔도 정말 흥미로운 영화를 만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댓글부대 새로운 멤버를 찾기 위한 이 댓글부대 new member 오디션이라는 컨셉으로 함께 진행이 될 텐데, 그래서 첫 번째 과제는요, 바로 덕력 테스트를 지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쇼케이스 전에요, 정말 많은 팬분과 관객분들께서 여러분 진심으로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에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면서 질문을 뽑아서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주시는 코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독님과 손석구 씨의 덕력 테스트 질문을 뽑아주시러 출발해 주시죠. 자, 이쪽으로 오시겠습니다. 이제 손석구 씨 하나 뽑아주시고 우리 감독님, 자, 우리 질문을 해주신 우리 많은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우리 배우분들도 너무 궁금하셔가지고 지금 이 현장을 두루두루 살펴보고 있습니다. 감독님 뽑으셨고요. 손석구 씨 이미 뽑으셨습니다. 자, 우와! 지금 이미 사실 저희가 뒤에서 한번 쭉 보여드렸거든요. 예. 자, 일단 손석구 씨가 뽑았습니다. 어떤 분이 new 멤버가 될지 여러분 기대되시죠? 자, 손석구 씨가 꼭 대답을 하고 싶은 질문을 뽑으셨습니다. 먼저 질문을 좀 읽어주시겠어요?
성철 배우님, 찡벗킹으로 음절 게임 해주실 수 있나요? 찡벗킹, 찡벗킹 이거죠? 아, 해주세요. 틀리지 말고.
제가 알겠습니다. 찡버킹 찡버킹 찡버킹.
예.
아니 이러면 이제 임상진으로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임상진으로도?
아, 네.
나한테?
그럼요. 이거 혼자만 할 수는 없죠. 네.
임상진, 임상진, 임상진.
저런 차타갓 가만히 있을 수 없. 차타갓. 자.
차타카 차타카 차타카.
아니 이렇게 한 번에 다. 자, 펩텍 가만히 있을 수 없죠.
근데 저는 두 글자인데요.
네. 그것도 해야죠. 이음절이 될 수 있으니까.
펩텍.
탭택!
<laughs>
자, 감독님 댓글 부대로 한번 해주시죠.
댓글 부대로 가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댓글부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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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부대.
<laughs> 아니 이게 이렇게 되니까 각인이 되네요. 이 캐릭터 이름, 그 다음에 요 캐릭터 이름. 사실 제일 처음에 그 찡퍼킹이나 이제 차타카 이런 부분들은 발음이 좀 어렵거든요. 요걸로 딱 음절을 하니까 너무나 탁 각인이 됩니다. 손석구 씨, 이 번호 행운의 new 멤버가 어떤 분이신지 번호가 있거든요. 자, 이 번호를 불러주시겠어요?
4번입니다. 4번.
4번! 4번 어디 계세요? 자, 4번 어디 계세요? 무대 아래로 내려오시는데요. 휴대폰 가지고 내려오시면서 잠시 저희가 특별한 선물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저희 스텝의 안내에 따라서 무대 아래에서 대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같은 마음으로 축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이렇게 또 박수까지 쳐주시는 오늘의 이 매너, attitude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자, 내려오시는 동안 감독님 질문 읽어주셔야 돼요. 덕력 테스트. 자, new 멤버를 위한 질문 읽어주시죠.
네, 가장 개그 욕심이 있는 배우님은 누구인가요?
아, 개그 욕심이 가장 있는 배우는 누구인가요? 감독님.
일단 이 영화가 약간 블랙 코미디 성향이 강해서 이 네 배우가 다 사실은 개그 욕심은 다 있는데 이 영화상에서는 가장 좌충우돌했던 손석구 배우가 우선은 가장 웃음을 유발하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저 그러면 댓글 부대에서 웃음 담당이신 거잖아요. 우리 임상진 기자.
아니 뭐 노력할 뿐이죠.
이런 게 있구나, 나도 나에게.
그 뭐 저는 좀 <clears throat> 애드립 많이 하면서 했는데 아 영화를 또 이게 보셔야지 되는 거여가지고.
네, 네. 약간 그 우리 손석구 씨의 드립력도 확인할 수 있는 장면들이 꽤 있겠죠?
네. 준비를 많이 했었죠. 네.
아니, 사실 이게 준비성이 굉장히 뛰어난 배우신데 이번에도 웃음을 담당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이 영화 안에 포진되어 있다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감독님, 요 질문을 주신 우리 new 멤버 어떤 분이실까요?
네, 42번.
42번. 자, 계십니까? 축하드립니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덕력 테스트. 아, 오늘 또 new 멤버로 합류를 하시게 됩니다. 자, 정말 오늘 댓글 부대에 대한 많은 사랑과 관심으로 여러분들 정말 많은 질문 주셨는데 저희 배우분들께서 사실 올라오시기 전에 많이 이렇게 다들 둘러보셨거든요. 오늘 시간 관계상 모든 질문에 답변은 못해드리지만 질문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는 다음 코너로 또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댓글 부대 속 임상진 기자를 비롯해서요. 여기 뭐 찡퍼킹, 차타카, 펩텍의 공통점이 있는데 이 네 명의 공통점은 굉장히 글을 잘 쓴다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두 번째 과제는요. 바로 드립력 테스트를 준비했는데요. 여러분의 드립력을 알아볼 수 있게끔 저희가 댓글 부대로 사행시를 미리 이렇게 받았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티말랩의 각 멤버들께서 아, 이 댓글은 너무 드립력이 넘친다 하는 댓글을 세 분 뽑아 주시겠습니다. 자, 우리 세 분 출발하시죠. 댓글부대 사행시 가장 큰 드립력을 보여주신 우리 드립력 소유자를 new 멤버로 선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지금 여기 오신 분들의 그 내용들을 꼼꼼히 보고 계신데요. 지금 뭐 찡버킹 이렇게 들고 계신 분도 계시고요. 네, 성신여대에서 오신 분도 계시고요. 대부 천만 그거 오보 아니었어요 라는 와 글을 또 함께 해주셨고요. 지금 손석구 씨도 우리 감독님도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사행시의 주인공 뽑으셨죠, 김성철 씨?
네, 전
오케이. 자, 김성철 씨는 뽑으셨고 이제 자리에 돌아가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 김동휘 씨 뽑으셨고요. 자, 이어서 자, 홍경 씨만 뽑으면 되겠는데, 자, 먼저 우리 김성철 씨가 뽑았으니까 먼저 첫 번째 댓글 부대 가도록 하겠습니다. 댓,
댓글 쓰기 어려우시죠?
글,
글짓기 어렵지 않아요.
부,
부침개 한 장 부쳐먹고
<laughs> 대.
대담하게 쓰면 돼요. 76번.
우와! 몇 번이시죠?
76번.
76번. 휴대폰, 아니 울지 마세요. 울지 마시고 이거 되게 좋은 일이에요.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아니 울지 마세요. 울지 마. 아니 이걸 뽑으신 이유가 뭐예요, 김성철 씨?
울지 마.
부침개 한 장 부쳐먹고가 딱 눈에 들어왔던 것 같아요. 네.
사실 지금 약간 비가 오락오락 하는데 이럴 때 또 부침개에다가 막걸리를 살짝 들어서 댓글 부대를 기다리는 게.
네, 맞아요. 맞아요. 네.
<laughs> 자, 우리 휴대폰 들고 무대 아래에서 잠시 대기를 부탁드립니다. 울지 마, <laughs> 울지 마. 네. 아, 또 함께 이렇게 즐거워해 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 너무 즐겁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자, 댓,
운을 띄워주시면 제가 읽어보도록. 네. 댓글 고장 몇 개로 어그로를 끈다고? 말이 됨?
글,
글쎄요. 안 믿김.
부,
부족한 사람들이나 그런 허무맹랑한 글 따위 믿는 거 아닌가요?
대.
대체 누가 그런 걸 믿나요? 네, 안녕하세요. 누입니다.
우와! 아니 여러분 이 정도면은 거의 지금 기자, 아니 이거 이 정도면 기자가 쓰신 게 아닐까요? 너무 글이 너무 좋지 않나요, 손석구 씨?
저 지금 더워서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잘 못 들었습니다.
지금 손석구 씨는 여러분의 열기에, 아니 사행시 너무 좋은데요, 김동휘 씨?
네, 누를 찾습니다. 23번 분.
23번 분 축하드립니다.
아,
네. 자, 무대 아래에서 휴대폰 가지고 나오시고 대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홍경 씨가 이 드립력을 좀 보여주시도록 할 텐데 김동휘 씨가 오늘 좀 띄워주시겠어요? 김동휘 씨가 운 띄워주시면 홍경 씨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댓,
대꾸 일단 여기로 와보세요.
글,
글쎄 그런 말 들어본 적 있어요?
부,
부부싸움은 칼로 올백 물백이고 여론조작은 댓글로 사람 목베기라는 말.
오, 대.
대중을 손쉽게 다루는 그들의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지금 당장 댓글부대. 와우.
와, 아니 지금 관객분들이 대박이다, 어마어마하다, 지금 막 이런 반응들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자, 이걸 쓰신 분은 몇 번이시죠?
84번이에요.
84번. 어디 계십니까? 84번. 아, 이쪽에 계십니까? 자, 무대 아래에서 저희 스텝의 안내원의 진행에 따라서 함께 네, 대기해 주시고 휴대폰도 가지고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와, 감독님, 방금 홍경 씨의 사행시는 거의 그냥 진짜 글을 쓰시는 분이 썼다.
네. 네, 소름 돋았습니다.
그죠?
네.
소름 돋은 댓글. 아, 근데 손석구 씨, 저기 괜찮으세요? 더운 건 좀 괜찮으세요?
아, 잠깐 퇴장했다가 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그 물 한 잔 잠깐 하고 오시겠어요?
네.
네네. 그럼 잠깐 우리 손석구 씨, 제가 살짝 물을 한 잔 먹고 <laughs> 지금 사실 제가 알고 있기로도 지금 이 코엑스 현장에 가장 많은 인원들이 지금 이 현장을 함께 해주고 계시거든요. 여러분들 기다리시는 것도 굉장히 힘드셨을 텐데 너무나 큰 감사를 드리고요. 네, 또 이렇게 함께 하는 만큼 또 즐거운 시간이 있으니까 네, 감사드리겠습니다. 김성철 씨, 오늘 지금 굉장히 많은 이게 팻말을 들고 오셨어요. 뭐 어그로 없이 1000만 싹 가능 뭐 이런 팻말들 되게 많이 들고 계시거든요.
네.
보니까 어떠세요?
아, 이제 개봉이 정말 앞뒀구나. <laughs> 근데 오늘 저도 코엑스에서 어떤 행사를 할 때 이렇게 많은 인파가 있는 걸 처음 봐서 사실 이런 쇼케이스인지 몰랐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좀 당황했습니다.
네. 그쵸? 아니, 손석구 씨, 제가 지금 최근에 하는 어떤 쇼케이스 중에 가장 사람이 많거든요. 근데 굉장히 기쁘시면서도 막 설레이실 것 같아요. 어떠세요?
그쵸.
네.
이렇게 사실 그 요즘에 또 이제 저희 저 앞서 개봉했던 파메오부터 시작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극장을 많이 찾아주시니까 좀 무엇보다 기분이 너무 좋아요.
네. 네.
그리고 이게 배우 하길 참 잘했다라는 생각이 이럴 때 드는 것 같아요, 저는.
와, 오늘 정말 특별한 선물 같은 시간 손석구 씨가 또 함께하고 계신데요. 자, 그렇다면요, 지금부터는 오디션을 통해서 선발된 총 우리 댓글부대 기존 멤버인 우리 손석구 씨, 김성철 씨, 김동휘 씨, 홍경 씨, 안국진 감독님께서 축하를 해주시는 시간인데요. 먼저 덕력 테스트에서 뽑힌 new 멤버 두 분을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디 계신가요? 네, 여러분 같은 마음으로 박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덕력 테스트 new 멤버 두 분이 뽑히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자, 이분들께는요, 일단 먼저 제일 처음에 손석구 씨 질문, 네네, 뽑으신 분, 우리 손석구 씨가 댓글부대 예매권을 선물로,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자, 그리고 오늘 new 멤버 인증샷 다 같이 사진을 찍을 수 있는 네, 시간을 여러분 같은 마음으로, 네, 누구라도 한 분은 오늘 되셨을 같은 마음으로 축하해 주시고, 자, 셀카로 하시든지, 네네. 네네네. 사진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아, 촬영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자, 그럼 중간으로 오시겠어요? 우리 배우분들과 다 함께, 네. 네, 여러분 같은 마음 누구나 뽑힐 수 있었다. 이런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내가 될 수도 있었다라는 같은 마음. 네, 고맙습니다. New 멤버 인증샷, 네, 웰컴 기프트로 선물을 드렸고요. 자, 우리 안국진 감독님께서 댓글부대 예매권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new 멤버 인증샷. 네네네. 셀카로 하셔도 되고 찍어드려도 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우리 덕력 테스트의 new 멤버가 되셨습니다. 아, 오늘의 주인공이 또, 네, 너무 운이 좋으신, 네, 지금 손을 부들부들 떨고 있는데 여러분 또, 네, 또 축하의 마음을 함께 전하고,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이어서 드림력 테스트의 세 분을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림력 테스트에서 new 멤버로 선정되신 세 분, 우리 배우분들께서 예매권과 함께 new 멤버 인증샷, 아까부터 계속 울고 계셨어요. 네, 어서 오세요. 자, 우리 김성철 씨가 댓글부대 예매권 선물로 드리고요. 자, new 멤버 인증샷도. 네네. 자, 혹시 휴대폰 갖고 나오셨어요? 휴대폰. 네네. <laughs> 휴대폰을 주셔야지, 사실. <laughs> 네. 자, 앉아서 다 같이, 네. 감독님까지 같이, 네. 자, new 멤버 인증샷. 오늘의 세 멤버입니다. 하나, 둘, 셋. 네. 축하한다는, 네, 축하한다는 서로의 마음이 또, 네, 고맙습니다. 네, 왼쪽으로. 자, 다음 드림력 테스트의 주인공을 모시고요. 김동휘 씨가 예매권 2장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매권 선물로 드리고요. 네, 사진 촬영 new 멤버 인증샷을 함께합니다. 네, 우리의 new 멤버가 되었습니다. 댓글부대. 네, 축하드립니다. 자, 이어서 마지막 우리 드림력 테스트 통과하신 new 멤버 우리 선물로 예매권을 홍경 씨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자, 또 우리 new 멤버 인증샷을 함께 찍고 웰컴 기프트로 선물을 드려야겠죠. 자, 마지막 드림력 테스트의 new 멤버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아니 뭐죠? 이 훈훈미 뭐죠? 훈훈미. 네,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자리에 이렇게 착석을 하게 됩니다.
뭐 <laughs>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 이 영화가 정말 재밌습니다. 저도 봤는데 하여튼 이 우리 모두의 이야기니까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이 영화가 좀 오래오래 잘 돼서 이제 또 우리 다른 뭐 무대 인사나 이런 데에서 또 자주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손석구 씨 화이팅 한번 외쳐주시죠.
댓글부대 화이팅!
와, 관객분들께서 화이팅으로 같이 화답을 해주셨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밖에 비가 추적추적 내리기 시작했는데 <clears throat> 뭔가 잘 될 것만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화창한 날보다 이렇게 추적추적 내리는 비가 저희 댓글 부대와 잘 어울리지 않나라고 생각하면서 저희 영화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 이렇게 쇼케이스를 통해서 이렇게 짧게나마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한 시간이었어요. 이제 앞으로 저희가 무대 인사나 뭐 이런 어떤 행사들 있으면 또 많이 찾아뵐 거니까 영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일단 이런 날씨에 여기서부터 오래 기다리셨을 텐데 너무 감사드리고 진짜 감사드리고 석구 배우님 말대로 영화가 진짜 너무 재밌으니까 보시고 이제 많이 영화에 대해서 얘기해 주시고 또 다른 분들이 영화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그냥 이런 영화다라고 딱 얘기할 수 있을 만큼 자신감을 가지고 하니까 그런 점들을 많이 이제 입소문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어요. 또 무대 인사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만나 뵙겠습니다. 홍경 씨.
시네마 키드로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석구 선배님이 약간 큰 물결을 일으키시면 저희 세 명이 이렇게 잔 물결 따라가거든요. 그래서 그냥 마음껏 즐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네.
나도요.
<laughs> 와, 이렇게 또 우리 팬과 함께 화답하는 시간입니다. 안국진 감독님. 네.
아, 네. 이렇게 많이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사실 이 배우들 데리고 어떻게 재미없을 수가 있겠습니까? 꼭 극장에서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꼭 극장에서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고요. 자, 이제 감독님과 배우분들은 여기까지 함께 하시지만 또 곧 있을 VIP 포토 행사에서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들 뜨거운 함성과 박수로 지금은 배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쇼케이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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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잠시 후에 다시 VIP 포토홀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뒤에 두시고 저 왼쪽으로 잠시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쇼케이스 정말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질서 정연하게 함께 분들께서 댓글부대 응원하기 위해서 찾아와 주셨는데요. 이분들이 나오실 때도 많은 응원과 환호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면 종료가 되었지만요. 잠시 후 무대가 정비되는 대로 바로 VIP 포토월 행사를 또 이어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굉장한